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내 집 마련 꿈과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아주 흥미로운 곳을 낱낱이 파헤쳐 볼 건데요. 바로 서울 서남부에 떠오르는 핵심지 마곡지구에 위치한 마곡 더트루엘 아파트입니다. 마곡지구 워낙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곳이죠? 오늘은 마곡 더트루엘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지, 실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지금이 왜 주거시설을 사야 할 타이밍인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마곡 더트루엘의 기본 정보부터 알아볼까요? 마곡 더트루엘 아파트는 총 3동 168세대 중 아파트 148세대 16평형, 20평형 두 가지 타입의 20평형은 방 2개, 거실 화장실을 갖춘 구조로 12인 가구는 물론 신혼부부에게 특히 적합한 실속형 주거 공간입니다. 마곡지구는 다양한 형태의 주거 공간들이 어우러져 있는 곳인 만큼 더트루엘 역시 그 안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곡 더트루엘이 어떤 형태의 주거시설이든 중요한 건 마곡이라는 입지입니다. 마곡지구는 서울 서남부의 마지막 대규모 개발지로 서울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불리죠. 첨단 산업단지와 국제업무지구, 주거단지, 공원 등이 조화롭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특히 LG사이언스파크, 코오롱, 이랜드 등 대기업 연구개발 R&D 단지들이 속속 들어서면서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이 대거 유입되고 있어 주거 수요가 매우 탄탄합니다. 교통은 또 어떻고요? 도보로 이용 가능한 송정역 5호선, 공항시장역 9호선, 그리고 김포공항으로 가면 5개의 노선이 형성돼 서울 어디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특히 9호선은 강남권까지 빠르게 연결해주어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죠. 김포공항과도 가까워 국내외 출장도 편리한 그야말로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입니다. 주변에 서울공항초, 마곡중, 덕원예술고 등 우수한 학군이 형성돼 있고 생활 인프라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합니다. 스타필드 마곡, 이마트, 롯데마트 등 대형 쇼핑시설은 물론 이대서울병원 같은 의료시설도 가깝습니다. 무엇보다 서울식물원 같은 대규모 공원이 단지 주변에 위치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주말마다 가족들과 산책하기 정말 좋겠죠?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마곡 더트루엘의 분양가는 어떻게 되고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마곡지구 내 주거시설들은 이미 평당 5천만 원대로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 분양 당시부터 높은 경쟁률을 보였고 현재는 대부분의 단지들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 마곡 더트루엘은 20평형을 5억에서 6억대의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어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한데요. 아쉽게도 남은 물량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이 말은 곧 마곡지구 내에서 소형 평형대의 주거시설을 찾으시는 분들이 서두르셔야 한다는 뜻이겠죠? 지금 이 시점에 왜 아파트를 매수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집값이 바닥을 다지고 다시 꿈틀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기사가 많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서울 집값이 고공행진 중이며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부터는 이곳 현장에도 사람들이 몰려 미분양분이 빠르게 소진 중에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와 금리 인하 기대감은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아직 상승 초기 국면에 있을 때 매수를 결정한다면 향후 자산가치 상승이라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서울은 공급 부족 문제가 계속되고 있어 수요에 비해 주거 시설이 넉넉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은 결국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미분양 물량도 점차 소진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금리 하락과 새 정부의 기대감으로 현재 시점의 매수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즉, 지금은 주거시설 시장이 회복기에 진입하고 있으며 공급 부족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맞물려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마곡지구는 기업들의 지속적인 입주와 인구 유입으로 탄탄한 임대 수요를 자랑합니다. 특히 대기업 종사자들의 수요가 많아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 또한 지역 가치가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곡 더트루엘을 선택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있다고 합니다. 선착순 계약자분들에게는 TV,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등 가전제품을 제공한다고 하니 이왕이면 발 빠르게 움직여 이런 혜택까지 잡는 것이 좋겠죠? 자, 오늘은 서울 마곡지구의 마곡 더트루엘 아파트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봤는데요. 마곡지구는 그 자체로 매력적인 투자처이자 실거주지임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부동산 시장이 회복기에 접어들고 있는 시점은 내 집 마련이나 투자에 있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전용 48제곱미터, 방 2개의 실속형 구조의 선착순 동호수 지정, 거기에 가전제품 증정이라는 파격적인 혜택까지. 남은 물량이 많지 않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현장을 방문해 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